윤슬아, 마, 맵지? 그 보여줘, 뭔지 먹는 게 뭔지 보여줘. 돌려야지, 돌려야지. 돌려, 돌려, 돌려. 오케이, 좋아. 핵은 아니지만 쉬면 안 돼. <laughs> 쉬면, 쉬면 매워지니까 쉬지 말고 먹어. 와, 잘 먹네. 윤슬이 너무 잘 먹는 거 아니야? 아, 말, 말, 말도 중간중간 해줘야지, 윤슬아. 말 뭐, 여러분, 뭐, 이렇게. 여러분. <laughs> 아우, 잘 먹어. 우와.
가는 길 맞네?
바로 가자. 나도 배고프다.
음. 우리 그때 구천동이었지? 간 데가.
응.
매워.
어, 매운데 되게 잘 먹네, 윤슬이. <laughs> 그래도 작은 컵이라 큰 컵이었으면은.
야, 그래도 반 먹었네, 벌써.
다 먹었어? 거의 다 먹었네. 응. <laughs> 왜? <laughs> 휴지 좀 갖다.
휴지 있나, 여기?
모르겠어. 화장실에서 갖고 와야 될 것 같아.
내가 평소에 먹는 까르보 있지, 엄마?
응, 응.
그것보다 더 매워.
그럼. 그거는 가루라도 뿌려져 있지. 얘는 가루도 안 뿌려져 있잖아.
응, 까르보 불닭보다 훨씬 더 매워, 이게.
응. 훨씬 맵지. 이게, 이거 오리지널이잖아.
응.
응.
<laughs> 그래도 거의 다 먹었네? 뭐야, 한 젓가락 남았어? 고. 다 먹었어?
화이팅!
다 먹었어. 한 젓가락밖에 안 먹었어.
다 먹었다고? 야, 다 먹었네.
와, 잘 먹는다.
이 안에 숙소가 있어.
우후! 완막하셨습니까? Good. 오! 와. 응, 입도 닦고.